예, 잠시만요. 창업을 이번 쇼킹 울산 찐녀라고 하셨는데요. 예. 시작.
안녕하세요. 쇼킹 대회 일 등 먹고 멋지고 괜찮은 남자 만나서 시집도 가고 싶은 울산 찢녀 심수희입니다.
예.
궁금하시죠?
궁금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병세 오라버니.
네. 준비하긴 했는데, 아니 근데 이거 뭘 하시려고 그런지. 예. 뭘?
어? 어, <laughs> 선물.
아, 감사합니다.
이걸 어,
저도 하나만 주세요. 아, 이걸 뭐 하시려고?
아니, 일단 말씀을 해주세요. 뭐 하시려고요?
찢으려고요.
아, 진짜요?
어? 안 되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샤랄라 원피스의 청순 미녀, 울산 찐의 쇼킹 퍼포먼스. 아니, 아니 이걸 찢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설마 거인 밥셉도 실패한 바로 그 촬영. 아니, 설마 이거. 아니, 말도 안 돼. 설마. 정말, 정말 이걸 찢는다고. 아니, 정말 이건 말도 안 돼. 과연 성공할 것인가? 과연 성공할 것인가? 으아! 으아! 엄청난 괴력입니다. 엄청난 괴력. 이 가녀린 팔뚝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되나 봐.
기가 못.
자자자, 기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기가 부족합니다. 기가.
기가.
자자, 정말 엄청난 괴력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남은 마지막 남은 책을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정말 대단한 울산 찐녀였습니다. 박수 한번. 정말 대단한 울산 찐녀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셨어요.
와, 산산조각, 산산조각.
정말 갈기갈기 찢었다, 갈기갈기.
우리가 쇼킹 대회인데 정말 쇼킹하잖아요. 이게요, 대박인 게 이게 일 년 전에 저 케이원 선수 밥샵!
밥샵.
밥샵이 이걸 해가지고 실패했잖아요.
맞아요.
이 밥샵 때가 실패했던 건데 그때보다 더 두꺼워요.
아니, 그리고 심수희 씨 들어올 때부터 너무 얌전하게 원피스 입고 안녕하세요 하고.
아니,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저 찐녀예요. 가지실래요? 그런데 그냥 매! 네!
네, 지금 보세요. 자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 아닌 것처럼 하고 있잖아요.
어, 다시 또 청순해졌어요.
아니, 근데 우리도 이렇게 놀랐는데 아까 방청석에서 계속 안 돼! 하면서 소리를 지르시는 분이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엄마인데요.
아.
아니, 어머니 왜 계속 안 된다고 계속 외치신 거예요?
예, 시집도 가야 되고 차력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는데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 결국엔 스타킹까지 나와가지고 어쨌든 좀 예쁘게 봐주세요.
예쁘게 봐달라고요?
아니, 어머니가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따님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어, 취미생활인데.
와, 취미.
남자친구 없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럼 지금은 남자친구 없으시고요.
네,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도망, 도망, 도망갔대. 아, 도망갔어.
그야말로 쇼킹했습니다. 짧고 굵습니다. 이게 답니까?
아니, 저 필살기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
예, 뭡니까?
방청객분 중에서 사십 킬로그램 한 분 도와주셔야 되거든요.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네, 여자분 한 분.
저 사십 킬로그램 없으니까 사십 킬로그램. 저기 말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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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좀 같이 참여해 주시겠습니까?
아, 말라 보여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 놀라운 방장께서 일단 도움을 주시는데 뭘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입으로 들어 올리려고요.
네? 입으로요?
이빨로.
이로요?
이로만 이용해서.
사람을요?
저 죄송스러운데 옷 입은 채로 몸무게 얼마 정도 나갑니까?
사십 점.
예. 이게 과연 시집가는데 도움이 될까요? <laughs> 어머니, 이거는 결정적인데요, 어머니.
하는 거니까 놔두세요.
예?
어, 예쁘게 봐주는 사람 인연이 있으면 나타나겠죠.
인연이 있으면.
그렇죠, 그렇죠.
어.